지금 운동 가려고 합니다. 오늘 기상 시간이 좀 늦어가지고 그냥 공복으로 웨이트를 하고 좀 늦은 아침, 아침 겸 점심을 먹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다이어트를 시작하는 기념 몸 상태 한번 보여드리고 그리고 운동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아침 일어났을 때 현재 몸 상태, 체지방은 한 십오 퍼센트 그 정도 되는 것 같아요. 한 십 퍼센트 정도까지 지금 빼는 걸 목표로 다이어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아침 수업이 없어서 늦잠을 부리다가 조금 늦게 일어났어요. 원래는 한 여섯 시, 일곱 시쯤 아침을 먹고 열 시에 이렇게 운동을 하는데 일어나니 보니까 열 시 이렇게 돼가지고 아침을 안 먹고 그냥 나왔습니다. 운동을 하고 먹으려고. 가슴이랑 삼두 운동을 하고 운동한 후에 아침 먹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운동 끝나고 지금 와서 첫 번째 식사 하려고 하는데요. 지금 시간은 열두 시 정도 됐는데 오늘 좀 늦게 일어나서 운동도 조금 늦게 하고 식사를 조금 늦게 하게 됐어요. 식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몸이 아픈 데가 사실 너무 많은데 그동안 시간도 없고 뭐 마사지나 관리를 받으러 가려고 해도 제가 좀 근육이 크고 무겁다 보니 관리해 주시는 분들이 되게 힘들어하고 좀 저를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으셔서 수소문 끝에 그 해외에서 유명 프로레슬러를 관리해 주셨던 분이 있다고 얘기를 들어서 찾아왔어요. 상담에 있는 오트 웰니스. 어, 프로레슬러는 나보다 크잖아 어쨌든. 그러면은 나 정도는 가뿐하게 하시지 않을까. 안 좋은 데가 많아요. 지금 어깨도 안 좋고 허리도 안 좋고 고관절도 안 좋고 한데 전문가 분한테 한번 봐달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한번 좀 관리를 받아보려고 합니다. 한번 들어가 볼게요. 아, 당기는구나.
운동은 매일 하시긴 하세요?
네, 하고는 있어요.
아, 통증이 있어도 이
근데 점점 중량이 떨어지고 있어요.
<laughs> 근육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매일 하셔야 되는 거죠?
네, 유지만 하- 하려고 지금 하고 있어요.
아, 유지만.
네.
어, 이미 아픈.
서로 놀라네요.
네.
교정 해보신 적이 거의 없으세요?
있기는 있는데 이게 문제가 있어요.
네.
제 몸이 문제도 있지만 <laughs> 해주시는 분들이 제 몸이 너무 딱딱하고 무겁잖아요.
네. 네. 아, 음.
그러니까 너무 힘들어하세요. 그 관리받으러 가면서 되게 미안해지는 상황이 항상.
음. 이렇게 근육을 키우려면 보충제?
네. 네.
뭐 드시잖아요.
네.
그거 꼭 먹어야지만 이렇게 클까요?
어, 그러진 않는 것 같아요. 저도 요즘에 좀 피곤해서 보충제 안 먹고 있거든요, 요즘에.
네. 아, 피곤해서요?
네. 이게 왜냐면, 와, 뭐지? 어, 아, 아, 뭐지?
어, 여기 진짜 좀 뭐지 싶었는데.
거기, 아, 방금, 와, 거기, 으, 아, 뭐지?
어.
와, 어, 팔꿈치예요?
아유, 제 손바닥입니다. 아, 시작도 안 했어.
손바닥이에요? 아, 그래요?
아, 진짜.
아, 굉장히 잘 참는 사람인데 제가. 어.
잘 참는.
우리 무슨 얘기하고 있었죠, 근데? 아, 보충제.
그렇죠.
보충제 어차피 그게 이제 우유에서 나온 단백질이니까 그냥 아미노산의 조성만 좀 다른 거지, 그냥 고기나 아니면 그냥 와, 단백질을 잘 챙겨 드시면은 굳이 안 챙겨 드셔.
음, 네. 네.
근육이 좋아서 감탄하시는 거죠?
아, 요쪽은 좋고, 요쪽은 좋은데 요쪽은 뭘까 싶으면서 와 싶은 거예요.
와, 뭐, 잠깐. 와, 와, 뭐지?
이게 뭡니까 이거?
아,
무서웠어요. 그 근육을 보고 내가 잘할 수 있을까? 하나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식이요법은 항상 하시는 거예요?
그렇진 않은데 요즘에 조금 하고 있어요.
그렇지 않다고. 조금요?
네.
식단이 닭가슴살인가요?
아, 잠깐. 계란도 먹고 닭가슴살이랑 고기.
어, 뭐. 와, 진짜 체지방률은 어느 정도 되세요?
와,
이 정도 근육이 이렇게 있고 하면?
지금은 한 십오 퍼센트 되는 것 같아요.
십오 퍼센트.
네.
몇 프로 정도가 제일 좋은 거죠?
좋고 나쁘고는 <laughs> 없는데. 아, 저, 아, 거기 뭐지? 오, 으, 네.
이게 어깨가 말려있는 부분 때문에 지금 이 근육, 여기를 아파하시는 거예요.
아, 으,
바로 여기입니다.
아, 아,
그러니까 round shoulder 이제 거북목이신 분들도 여기 만져보면 되게 아프실 거예요.
으. 이게 운동을 해서 겉보기는 좋은데 속에는 이제 정상이 아니에요, 다.
아, 이 정상이 아닌 거 댁에 계신 분도 아십니까?
네. 제 와이프요?
네.
어, 그럼요.
알아요?
네. 와이프가 밟아주고 하죠.
좋으시겠어요? 근데 서로 같은 일을 하시니까 서로 밟아주고 늘려주고.
네, 그건 좋아요. 네. 아, 제가 밟으면 큰일 나고.
아, 그쵸.
네.
상체 하체를 같은 날 운동하는 게 괜찮아요. 어떤 분은 뭐 월수금은 상체, 화목토는 뭐 하체 이런 식으로 하라고 하시는 분도 있고.
운동 능력치에 따라 좀 달라지는 것 같아요.
하시는 분의
네, 운동 완전 초심자 같은 경우에 하루에 다 해도 되죠.
그렇죠.
다리만 한, 한 시간 동안 할 수 있는 강도가 안 나오니까.
바뀌었지 않습니까? 모습이? 그렇잖아요? 지금 이 모습이 이렇게 뒤로 넘어갔어요.
아, 좋아졌어요?
근육이, 예, 예, 좋아졌어요. 와, 이렇게 간만에 힘 진짜 저 쓰는데 오늘?
아,
와.
운동하신 분들이 그 중간중간 못 풀어서 안 좋은 거죠.
네, 그렇죠.
음, 풀면서 했으면 이렇게까지 한 번에 다 안 터지는데 끝나고 집으로 가십니까?
아, 아니요, 레슨 있어요.
아, 여기 가서 졸면 안 되시는데.
아, 원래 제가 이런 거 있으면 뒤에 레슨을 안 잡는데.
오늘 저 만만하게 보셨나봐요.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laughs> 아, 어쩔 수 없게 스케줄이.
으아, 스케줄이, 예, 바쁜 친구라서.
에이. 근데 시범도 많이 보이면서 레슨 하세요?
아니, 한 번 딱 합니다.
한 번만.
네.
그거 기억해야 되네요, 회원분이.
네, 한 세 번 이렇게 똑바로 보라고.
<laughs> 마지막이다.
네. 으아, 으아,
이거 보이시죠? 이게 근육이 튕기네요.
으아.
그 확실히 왼손을 많이 쓰시니까
네. 잠깐.
허리, 허리가 상당히 유연하시네. 꿈틀꿈틀.
자, 지금 오후 다섯 시 정도 됐고요. 마사지 받고 와서 지금 식사를 하려고 하는데 두 번째 식사죠. 조금 늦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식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은 아홉 시 반 정도 됐고요. 아마 마지막 식사가 될 것 같아요. 원래는 제가 네 끼를 먹는데 오늘은 아침이 좀 늦어서 어, 세 끼를 먹게 될 것 같아요. 어차피 다이어트 중이어서 남은 한 끼는 그냥 안 먹지, 안 먹게 되지 않을까. 밥 이백십 그램 보시면 야채가 있어요. 파, 양파, 아스파라거스 이렇게 들어갔고, 제가 예전에 필리핀 갔을 때 그 갈릭 라이스라 그러죠. 밥 자체가 마늘이랑 소금 양념이 돼 있어서 되게 맛있게 먹었던 기억이 있는데, 와이프가 다진 마늘을 넣고 거기다가 후추랑 소금을 넣어서 이렇게 간을 해주니까 좀 비슷한 느낌이 나더라고요. 그렇게 해서 좀 맛있게 이렇게 먹고 있고요. 요거는 미트리 건데 마이닭 스팀 닭가슴살, 이거는 이제 닭가슴살 칠리 맛인데 이거는 갈릭 맛이에요. 근데 여기랑 같이 섞어서 안 먹고 저는 따로 이렇게 여기다 따로 해서 먹습니다. 요거는 계란이랑 이렇게 먹는 게 맛있어가지고 어, 세 번째 식사 먹도록 하겠습니다. 이 정도 났고요. 바닥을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 의자 이렇게 젖었고, 바닥을 보시면 바닥이 이렇게 한번 다 젖었어요 지금 바닥이. 그리고 <laughs> 길을 따라서 쭉 땀이 여기까지 보이시나요? 이 정도 땀 나는 사람 있어요? 있으면서?